사무엘서를 장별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무엘서와 같은 역사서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많은 지명도 있고요. 다윗과 같은 사울과 같은 주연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난 또 의미 있는 그러한 조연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속에는 정말로 많은 지명과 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 어찌할까 하는데 성경을 읽다 보면 의미 있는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은혜를 끼치는 사람과 지명들은 속속들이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30장에 나오는 버솔이라는 시냇가의 이름을 그저 단 한 줄에 있을 뿐인데 제게 오랫동안 은혜를 주었습니다. 아말렉 사람을 쫓아가는 다윗 군대에 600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600명이 이 버솔 시냇가까지 마구 달려왔는데 지쳐있던 200명의 사람이 버솔 시냇가를 건너지 못하고 그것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400명이 아말렉 족속을 쫓아갑니다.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모든 물품들을 가지고 가는 아말렉을 쫓아가 잡아서 그들을 다 전멸하고 그 가족들을 되찾고 여러 전리품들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버솔 시냇가에 이르렀을 때 그때 같이 동참하지 못했던 200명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모든 전리품을 이 남아있던 200명에게도 똑같이 나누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선대하는 모습들을 보는 것이 사무엘상 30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버솔 시냇가에 남아있던 그 200명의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정말로 그들은 어떤 업적도 어떤 전쟁에서의 전투도 이루지 않았는데 똑같은 보답을 받게 됩니다. 이것을 보면서 저는 제가 아무런 공로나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나에게 주어주는 하나님의 구원이 바로 이와 같은 것이 아닌가 하고 날마다 저는 버솔 시냇가에 남아있는 200명과 같이 저 자신을 생각하며 살기로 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무런 것도 없는데 베풀어준 구원, 이 죄를 또 사해 주었는데 내가 누구를 또 더 탓하며 또 누구를 비판하며 누구를 판단하며 누구에게는 주지 말아야 되고 주어야 된다고 제가 판단을 하겠습니까? 그러지 않는 삶을 살겠다라고 버솔이라고 하는 그 지명을 기억하며 살아갑니다. 성경 속에는 이처럼 우리에게 끼치는 여러 인물들과 지명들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역사적 인물들도 우리 각 사람에게 주는 의미가 다른데 후새와 아히도벨이 그렇습니다. 다윗의 편에 선 후새라는 장군의 이름을 우리는 잘 알고 그들 편에 우리가 있음도 압니다. 그런데 아히도벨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너무나 처절합니다. 그 마지막 순간이 그 자살이라고 하는 정말로 참혹한 그러한 결말을 맺는 모습을 봅니다. 여기에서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무대는 다시 압살롬의 진영입니다. 압살롬은 그와 함께 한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예루살렘에 있던 그의 아버지 다윗은 쫓겨나서 도망을 갑니다. 압살롬 곁에 있던 모략가들이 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아히도벨과 후새가 지략 대결을 펼칩니다. 압살롬의 승리를 이끌었던 것은 아히도벨이었습니다. 그가 바로 헤브론에서의 반란을 일으켰고, 그리고 다윗은 다른 누구보다도 아히도벨을 경계할 정도로 위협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여 압살롬이 어떤 행동을 취할지를 지시하였습니다. 그의 지략이 얼마나 뛰어났는지 앞쪽 16장 23절에 보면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다라고 할 정도로 이 지략이 뛰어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왕의 주변에서 벌어지는 이러한 모략의 대결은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아히도벨은 압살롬에게 탁월한 지략을 제안했습니다. 병사 12,000명만 주면 그것을 이끌고 가서 다윗 왕만 죽이면 전쟁이 끝난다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지금 전의가 상실된 채로 도망가고 있습니다. 재빨리 기습한다면 많은 피를 흘리지 않고 승리한다는 아주 좋은 계략입니다. 그리고 이 모두가 이 계략이 옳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압살롬은 후새의 말을 들어보고자 합니다. 보다 확실히 하기 위해서인지 아니면 무언가가 두려웠는지 그렇게 말을 합니다. 후새는 아히도벨의 지략이 옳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영웅이고 그의 부하들은 모두 용사인데 그들이 지금 격분한 상태에서 지금 백성들과 함께 다윗 왕은 익숙한 전술로 함께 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만약 기습하다가 실패하면 사람들이 낙담하여서 전쟁의 승기를 잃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후새의 이러한 말이 당시 주변 사람들에게 큰 공포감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은 지금 반역을 일으켜서 정당하지 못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 이 말을 듣자 모두 움츠러들고 말았습니다. 후새는 사람들을 자극합니다. 온 이스라엘을 불러서 전면전을 일으키면 단번에 그들을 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슬이 땅에 내린같이 저들을 다 적게 할 수 있고 만약 어느 성에 숨었으면 압도적인 수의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다가 그 성을 무너뜨릴 수 있다라고 할 정도로 위세당당한 자신들의 그러한 세를 과시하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두려움과 허위의식을 가진 당시 많은 사람들을 자극하여서 사람들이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라고 하여 후새의 계략을 따르게 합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이 현명한 결정을 내렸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은 미혹되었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14절에 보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아히도벨은 좋은 계략을 내어놓았습니다. 그러나 채택되지 못했습니다. 후새의 세치혀에 미혹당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미혹의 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미혹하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잘 구분할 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미혹하게 하는 영은 정당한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은 목회자나 정치가나 언론이나 아니면 의도적인 사기꾼들이 이러한 영들을 잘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는 이단이 있고 가짜뉴스가 있습니다. 이것에 휘둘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인들이 더 심합니다. 미혹되는 이유는 그들의 언변이 화려해서도 그렇지만 주된 이유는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거나 우리의 욕심 때문입니다. 상식적인 눈으로 판단하게 되면 되는데 자기의 욕심 때문이나 아마도 이미 가진 선입관 때문에도 그러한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아히도벨은 대단한 지략가입니다. 정확히 승리하는 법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전술이 채택되지 못합니다. 고향으로 내려가서 집을 정리하고는 스스로 목매어 죽어버렸습니다.
정말 아히도벨은 지혜롭지 못한 사람이라고도 결말을 보면 알 수도 있습니다. 인생이나 나라의 일들이 장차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데 자기 생각을 확신한 나머지 섣부른 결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의 결정적인 잘못은 그 좋은 능력으로 어리석은 왕과 잘못된 주인을 선택하였다라는 점입니다. 아히도벨의 모략을 저지한 후새는 사람을 보내어 이 사실을 다윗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위험하니 빨리 요단강을 건너가라는 첩보를 전해줍니다. 여종이 성 밖의 요나단과 아히마아스에게 이 내용을 전달합니다. 두 사람이 다윗에게 가야 하는데 그만 발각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추격을 당하는데 바후림이라는 곳에 있는 어느 집에 숨어들었습니다. 그 집 여인은 이들을 우물에 내려가게 하고는 그 아기를 덮고 그 위에 찍은 곡식을 덮었습니다. 쫓아온 추적자들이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여인은 그들이 시내를 갔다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추적자들은 더 이상 쫓아가지 않고 돌아갑니다. 이제 24절에 보면 드디어 결전이 벌어집니다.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은 길르앗에 진을 쳤고 다윗은 마하나임 쪽에 진을 쳤습니다. 압살롬은 수가 많지만 이익을 목적으로 모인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욕심입니다. 그 이익의 소망이 끊어지는 순간 순식간에 흩어지고 말 그러한 무리들입니다. 반면에 다윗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의리의 사람입니다. 27절에 보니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 암몬 족속은 참으로 오랫동안 사울 왕 때나 다윗 왕 때 계속해서 괴롭히던 그러한 이스라엘 동쪽의 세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다윗의 편에 서서 싸웁니다. 완전히 복색되었고 또 마음까지 주었습니다. 그리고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저 후에 19장에 보면 등장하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평하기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개하였다라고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부유한 사람들도 다윗을 도왔습니다. 이들은 다윗에게 올 때 많은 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28절과 29절에 보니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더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고나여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이처럼 다윗은 가는 곳마다 먹을 것으로 대접받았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다윗이지만 다윗에게는 끊임없이 공급이 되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생각나는 말씀이 바로 시편 23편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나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기서 상이라고 하는 것은 밥상을 말합니다. 늑대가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양떼들에게 선한 목자는 싱싱하고 맛있는 꼴로 상을 차려줍니다. 양들은 원수들이 목전에 있지만 편안하고 행복합니다. 우리들이 세상에서 누리는 편안함과 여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동일한 고백을 합니다. 가난한 빌립보 교인을 향하여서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라고 격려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의 수중에는 아무런 돈도 없습니다. 그러나 결코 배를 골거나 풍족하지 않는 식탁을 먹은 적이 결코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원수가 목전에 있음에도 평안과 감사로 밥을 먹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저축된 것은 없고 또 늘 풍성한 식탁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나 늘 아름다움으로 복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에 만족하는 법을 우리는 부에 처하나 가난에 처하나 빈부가 어떠할지라도 그러한 법을 배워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을 식탁으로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